문화유산 산업 인턴 지원 사업은 문화유산 분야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청년들과 일할 사람이 필요한 기관 단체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사업은 올해 처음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백오십구 개 기관에 이백 명의 인턴이 배치돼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청년들에게는 취업을 위한 실질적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기관 단체들에게는 인턴 수당을 국비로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다양한 기관 단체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정보실이 아이씨에이치 링스라는 무형유산 아카이브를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씨에이치 링스에 영문으로만 올라간 정보에 국문을 추가하는 작업이랑 선생님이 주신 뭐 파일이나 홈페이지에만 올라가 있는 파일을 업로드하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진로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일하면서 조금 진로에 대해 조금 명확해진 것 같아요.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저희 실 실장님께서 무형유산 홍보에 되게 적극적이시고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최근에 뭐 메타버스 같이 아이티 산업이 되게 뜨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걸 접목해서 무형유산에 홍보하는데 힘쓰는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이거 인턴 지원하기 전에 원하는 기관 한 세 개 정도 있었는데 다 돌아다니면서 면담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렇게 다 했었어요. 그래서 보통 큰 데 가면은 인턴이 할 수 있는 업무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서 민화 업계에 이렇게 몸담고 있는 되게 오랜 시간 몸담은 분이랑 가까이서 생활하면서 막 그런 얘기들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얻기 어려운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간판을 따지는 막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보다는 좀 실리를 좀 따져야겠다 해서 그 마인드로 왔었어요. 네.
좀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전 그러니까 컴퓨터를 활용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어려웠는데 이번에 젊은 사람이 오는 바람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구축할 수 있었고 또 새로운 그 문화상품 개발에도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고마운 사업이고 또 우리 인턴이 열심히 도와줘서 진짜 고마웠어요.
문화유산 산업 인턴 지원 사업은 취업까지 연계될 수 있는, 직접 고용까지 연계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 이제 문화유산 분야에서 어느 정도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 사업의 목적입니다.